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영으로 가느냐 육으로 가느냐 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으로 바라보고 육으로 생각하고 땅의 현실과 지금 당장만을 가지고 판단한다면 절대 지금 주어진 그 삶의 위기를, 한계를, 그 병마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육으로 가면 당연히 화를 받게 되고 당연히 병마를 만나게 되고 당연히 늙어지게 됩니다. 육은 육이기 때문에 육의 한계와 육의 위기와 육의 어려움은 결국 스스로를 절망과 좌절과 낭만 속에서 불가능이라는 현실 앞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아무리 발버둥을 치고 원하고 바래도 그 땅에, 그 희망의 목적지에, 그 정상에 오르려고 몸부림을 쳐도 전혀 생각지 않는 쓰나미가 몰아오고 전혀 생각지 못한 앞에는 홍해바다요 뒤에는 애굽의 마병대가 죽이려고 쫓아오는 진퇴양난 사면초가의 그 입장과 그 처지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삶의 환경 가운데 낭떠러지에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그 어디에서 답을 찾고 그 어떻게 그 위기를 넘을 수가 있겠습니까? 육으로 바라보면 답이 없습니다. 육의 생각과 사고로는 도무지 어찌할 수 있는 방식이 없습니다. 그 어떤 병원도 그 어떤 의사도 세상의 그 모든 지식과 경험도 지금 주어진 이 병마의 위기를, 이 불치병을, 난치병을 치유할 수 있는 방식이 없어집니다. 하지만 영으로 바라보면 그 희미한 작은 틈바구니 속에서도 길이 열리고 빛이 열립니다. 지금 당장 어떤 방식으로도 이해를 시키고 납득을 시킬 수 있는 방식은 없지만 영의 사람은 온몸으로 긍정하고 온몸으로 감사하며 온몸으로 그 어둠을 뚫고 그 작은 공간 구멍을 통해서라도 기적을 이루고 표적을 이룹니다. 육의 세계에서는 불가능이요 할 수 없는 일이라도 영의 세계에서는 시공간을 초월하여 불가능을 가능케 하고 안 되는 것을 되게 합니다. 땅의 머리로는 도무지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방식이 없습니다. 땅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그 진퇴양난의 위기상을 돌파할 수 있는 방식이 없고 설명 방식이 없습니다. 땅의 그 어떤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고 그 모든 의사와 병원과 약물을 다 동원해도 문둥병자 나아만 장군의 그 문둥병 불치병을 치유할 수 있는 방식이 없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설명 방법이 없고 이해하고 옳다 그르다를 판단할 수 없는 그 희미한 불빛, 그 희미한 영적인 소리, 그 희미한 영의 세계에서 믿고 의지하지 않는다면 도무지 지금 주어진 이 위기를, 이 환난을 벗어날 수 있는 방식이 없습니다. 모세는 그 따르는 무리들의 비난과 조롱과 멸시와 천대와 불평, 불만과 원망, 원성과 적대시함 속에서 그 어떤 답을 내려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설명할 방법도 그 위기를 타파할 수 있는 방식도 없는 막다른 벼랑 끝에 막다른 절벽의 진퇴양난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땅의 사람들은 분과 혈기로 지적하고 정죄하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면서 원망 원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뚜렷하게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방식을, 이 산을 넘을 수 있는 방식을 설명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오로지 땅을 쳐다보지 아니하였습니다. 풍랑이 불던 파도가 치던 땅에 매이고 갇히지 아니하였습니다. 오로지 홀로 산을 올라 아무 말 없이 눈물로 하늘 앞에 기도하고 간구를 하였습니다. 오직 하늘 앞에 맡긴 바가 되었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이도 하나님이시며 나를 애굽에서 출애굽시킨 것도 하나님이신 것을 뼛속 깊이 깨닫고 느끼고 새긴 바가 되었기 때문에 그 어떤 주어진 육의 현실의 고통과 어려움과 환난과 진퇴 양난의 죽음의 그 끝점에서도 흔들릴 일이 없었습니다. 모세는 홀로 외로이 밤을 새워 기도하였습니다. 세상 모두가 다 비난하고 조롱하고 죽이려고 여기까지 끌고 왔다고 원망 원성으로 원수가 되고 대적이 되어졌지만 그들의 소리에, 땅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아니하였습니다. 온몸으로 하늘 앞에 나아가 오로지 목숨을 다하여 기도하고 간구한 바가 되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중에 새벽녘에 동풍이 불어서 파도가 치고 썰물이 불고 민물이 불어쳐서 그 거대한 홍해바다가 갈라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 위기에서 벗어나게 했습니까? 누가 그 수없는 죽음의 끝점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까? 숨막히는 고통의 순간, 숨막히는 절벽과 낭떠러지에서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벗어났으며 지금까지 살아서 숨을 쉬고 왔습니까? 인생사를 뒤돌아보면 수없는 죽음의 위기가 우리 앞에 주어져 있었습니다. 그 죽음의 끝점에서 누가 우리를 끌어내 주었습니까? 누가 우리를 사망에서 건져내 주었습니까? 오로지 내 생각과 내 사고와 내 지식과 감정과 기분을 따라서 분과 혈기로 지적하고 정죄하고 싸우고 다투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남 탓하고 투덜거리고 불평한다면 절대 지금의 위기를, 삶의 고통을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육의 사람은 육으로 말을 합니다. 육의 말은 늙음이요 병듦이요 아픔이요 고통이요 불평이요 부정이요 의심이요 불신이요 불평 불만과 원망 원성입니다.
오직 영으로 가야지만이 평온이요 평화입니다. 영으로 가는 자는 늙지 않습니다. 영으로 가는 자는 불치병이 없습니다. 영으로 가는 불가능이 없어집니다. 영으로 가는 자는 희망이요 소망이요 기쁨이요 긍정이요 감사입니다. 육으로 가기 때문에 부정이며 육으로 가기 때문에 불신이며 육으로 가기 때문에 싸우고 다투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투덜거리고 남 탓하기에 바빠했습니다. 육의 생각과 사고는 사망이요 육의 방식과 방법은 죽음입니다. 누가 우리를 이 위기에서, 이 병마의 고통에서 건져낼 자가 누가 있습니까? 그 어떤 누구도 우리를 이 병마의 위기에서, 이 삶의 고통에서 건져낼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육으로 설명하라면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육으로 말하라면 말할 수가 없습니다. 육의 생각과 사고는 아무리 똑똑하다고 해도 그 지식과 그 생각과 그 감정과 그 기분과 그 경험치는 내 안에 갇혀 있을 뿐입니다. 나의 생각 안에, 나의 주관 안에, 나의 인식 안에 그 수준에서 가지고는 지금 주어진 이 위기를, 이 환난을, 이 고통의 세계를, 이 병마의 아픔을 넘어설 수 있는 방식이 없습니다. 내 관을 깨야 됩니다. 내 생각의 관념을 깨야 됩니다. 나의 육의 관념, 육의 인식, 육의 생각, 육의 사고, 육의 고집, 육의 혈기와 분, 육의 어리석음을 버려야 됩니다. 지금 당장만을 바라보고 현실만을 바라본다면 지적하고 정죄하고 물어뜯고 옳고 그름을 다툴 수밖에 없지만 그런 수준의 생각과 사고를 가지고는 그 거친 풍랑과 파도를, 그 천둥번개를, 그 태풍과 강풍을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태풍이 불고 천둥번개가 불어서 비바람이 강하게 불어닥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숨기에 바쁘고 회피하기에 바빠했습니다. 위기가 오면 생각지 못한 고통이 오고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면 모두가 각자의 처소로 숨기에 바빠했습니다. 하지만 독수리는 더 태연하고 더 담대하게 그 구름을 뚫고 구름 위를 나르게 됩니다. 그 거친 풍랑과 파도를 무엇으로 다스리고 주관하겠습니까? 내 생각으로, 내 방법으로, 육의 생각과 땅의 생각과 방법으로는 절대 물에 빠질 수밖에 없고 당할 수밖에 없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불평불만과 원망원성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오직 영의 생각이 생명입니다. 마음으로 믿었으면 그 마음의 믿음의 레일을 따라서 끝까지 그 어떤 어려움과 고통과 환난이 몰아쳐도 내가 원대로 바라는 대로 되어지지 아니할지라도 처음에 먹었던 그 첫사랑의 그 마음의 감동을 그대로 지키고 행할 때 믿음이 생기고 감사가 오며 긍정이 눈에 열려서 결국 그 주어진 현실의 위기를 돌파하고 한계를 넘게 됩니다. 육의 생각과 사고로 지적하고 정죄하기 때문에 답이 없는 것이고 육의 생각과 사고로서 옳고 그름을 다투기 때문에 힘들고 지치고 짜증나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분냄과 혈기와 불신과 불평 불만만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육으로 떨어지면 흑빛입니다. 육으로 떨어지면 안색이 변합니다. 육으로 떨어지면 지치고 힘듭니다. 영으로 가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틈바구니 속에서도 빛이 있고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으며 담대함과 긍정과 감사가 노래가 입에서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영으로 가는 자는 기쁨이요 희망입니다. 육으로 가는 자는 불안이요 초조요 염려요 걱정이요 죽음이요 사망입니다. 육으로 갈 것인가 영으로 갈 것인가, 그 수없는 위기와 환난의 끝점에서 생명의 길을 택할 건지 죽음의 길을 택할 건지, 스스로가 육의 사람으로 떨어질 건지 영의 사람으로 갈 것인지, 육으로 볼 것인지 영으로 볼 것인지, 내 마음에 내 생각에 내 영혼의 중심을 오로지 하늘 앞에 열어서 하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놓고 영으로만 가고 영으로만 싸울 때 지금 주어진 현실의 위기도 고통도 병마의 위기도 반드시 다스리고 주관하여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영은 생명이요 육은 사망입니다. 오로지 오늘도 하늘을 향해 머리를 활짝 내려 대자연이 말하는 그 이치와 순리의 생명의 그 숨결을 느끼면서 오늘도 스스로 영을 향하여 걸어나가는 귀하고 소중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